삼청동에 오래간만에 가는 거고요. 가는 김에 맛있는 브런치도 먹을 거예요. <laughs> 데비스라는 브런치 집인데 어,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 층에 올라가면 창덕궁이 보이는 view라서 너무너무 가고 싶었어요. 비가 오네요, 갑자기. <laughs> 되게 기분이 좋아, 이 동네 오면은.
나도 그랬다. 말라니까, 엄마.
아, 저렇게 잔소리가 심해요. 아빠 닮아가지고. 아, 돌담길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비 오는 날 와도 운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원서동은. 여기 있다! 양옥집을 개조한 거야. 가자. 이게 좀 맵다고 하는데 뭐가 매운가 했더니 이 고기에 청양고추를 절여서 넣었대요.
매워.
매워? 많이 매운가 봐요. 이 소스, 이게 허니 머스터드 소스인데 여기 한번 뿌려서 먹어볼게요. 그게 끝이야. 음, 처음엔 안 맵는데 끝맛이 청양고추라서 그런지 음, 끝이 맵다.
맛있어? 음,
지금 되게 매워, 지금. 되게 부드럽네.
음,
맛있어. 그리고 이거 메이플 시럽도 같이 뿌려서 먹는 거야.
음.
엄청 부드러워.
음,
버터 맛이 확. 어때?
맛있어.
이거는 달달하니 애들이 딱 좋아할 스타일이야.
이제 식은 것 같아.
음, 먹어봐. 어떤 게 제일 맛있어?
하나, 둘, 셋, 넷.
어.
네 개 다 맛있어.
진짜? 엄마 한번 먹어볼게.
윤재 원래 스파게티 싫어하잖아.
진짜 이거 딱 내 스타일이야. 버섯 크림 파스타 진짜 진하고 너무 맛있어. 음, 맛있다.
아.
<laughs> 입이 먼저 나와 있어.
음, 맛있, 맛있네.
먹어봐. 여기 오니까 기분이 좋아요. 너무 예쁘다. 달에서 토끼가 방아 찍고 있네. 맛있다. 그치?
하나 찾으세요. 한번 찾아서.
원래 전시실이 일 층이랑 이 층이라 했는데 이 층 공사를 해서 지금 일 층밖에 안 한대요. 이게 다예요? 근데 애들은 엄청 좋아한대요. 떡방아 짓고.
아니,
야, 여기는 추억의 거리인가 봅니다. 이런 집 하나씩 다 있었는데.
파란색 때문?
어, 무슨 저기 팔월의 크리스마스 무슨 세트장 같다, 야.
어.
목욕탕도 있어.
문 닫아.
옛날에 이거 그런 거 있잖아. 유머 일 번지 이런 거에서 이대로 우리 헤어지는 거예요?
어. 아.
우리 다시 언제 만나요? 아이는 네가 너에게 부탁할게 하더니 여기서 남탕 여탕.
옛날
딱.
이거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
오.
분식 먹고 가자. 진짜 뭐 먹을래? 떡볶이, 만두, 찐빵, 국수.
우와. 진짜 떡볶이 있어. 뭐 드릴까요? 뭐 줄까요, 꼬마?
뭐 먹을까? 여기 떡볶이도 있고 찐빵도 있네.
뭐 먹을 거야? 오뎅이랑 떡볶이랑 찐빵 줄까? 여보세요? 제발 전화 받아, 제발. 아, 재밌겠다. 응팔에서 이거 샀었어. 진짜 이렇게 점프 점프 하는 거야, 점프 점프. 와, 재밌겠다. 더 높이. 아빠 어렸을 때 이런 거 타고 놀았었대.
다음에 유모차 갖고 와야 되겠어.
아이스크림 가게 이제 거의 다 왔어. 근데 이거
여기야.
여기는 드립커피 전문점인데요.
레몬
제일 늦게 나온다.
슈프리모 폴리마.
좀 있어봐.
이건 뭐야?
이거는 고소한 다크 초콜릿 맛이 나고, 그리고 우리 윤재는 레모네이드.
좀 크게 얘기해.
윤재, 레모네이드 한번 마셔봐. 어때 맛? 집에서 엄마가 해준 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아, 너무 싫어.
너무 쉬워.
이거 커피 맛 어때요? 아리차. 아리차라는 원두를 처음 들어보네. 되게 특이하다, 맛이. 우와, 이것 봐.
여기 손이 안 돼.
여기 원서공원인데 여기 올라갔다 갈까요?
그래.
어머! 이게 윤재가 좋아할 만한 공원이었네. 옛날에는 이런 거 없었거든? 그냥 공터였는데 이런 걸 만들었나 보다.
응.
이제 어디까지 가려고?
야, 진짜
저기.
저기까지 언제 가?
저기까지 언제 가?
아, 내가 형님 되면
어, 형님 되면, <laughs> 그지? 형님 되면 저기까지 충분히 갈 수 있어.
나 저기 저기로.
아, 여기 되게 넓고 좋다.
어, 크다.
어, 나무도 많고 그래서 그늘진 데도 많고.
음.
윤재 여기 트램폴린 있네. 와, 윤재 멋있다.
어, 되게 좋다. 여기 근린공원인데 풍경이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되게 시원시원하게 잘 만들었죠.
어.
모래놀이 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좋네요.
또 있네, 진짜.
어, 오빠 여기 이사 오고 싶다.
해줘.
날씨 좋을 때 와도
이제
음.
시원할 것 같아.
해줘.
음. 여기 이 동네의 매력은
니나 그만.
음.
되게 조용하면서
음.
이제 그만 달래.
어, 조용해. 조용하고, 어,
좀 고즈넉하고 좀 마음의 평안이 있는?
나 이제
그러니까 좀 느리게 걷기, 뭐 내려놓음의 미학, 뭐 이런 <laughs> 느낌이야.
어, 맞아. 그리고 나 젊었을 때, 이십, 삼십 대 때
아빠는 여기에
음.
추억이 있는 곳이라 나는 여기 올 때마다 항상 설레이더라고.
눕혀주라고. 눕혀줘 나 여기.
원서동은 조용하고 뭔가 고즈넉하고 힐링이 되는 공간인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하라고.
음, 알았어.
것 같아.
그만.
응, 그만.
문제 손 내려.
멈췄어. 멈췄어.
손 내려.
혼자 신났어.
까다, 까다로워.
신났어, 지금.
해가 금방 진다.
어, 여기 밤 되니까 또 이 공원이 나름 운치 있다.
어, 그러니까 여기,
그치? 이 나무 이 공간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음, 커서 운동선수가 되려나. 또, 아, 집에 가고 싶은데 또 운동을 한다네.
<laughs> 여기 진짜 이 동네는 외국인들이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음, 좋아해? 그 아까 외국 사람 엄청 많더라.
어, 여기 원래 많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우리나라가 관광이 좀 약한데 그래도 이런, 이런 데는 괜찮나 봐.
음. 음.
어, 여기도 이 나무도 이쁘고 불빛이 이쁘다.
<laughs> 대박.
<laughs> 어, 알았어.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해.
안 돼.
그거 윤재는 애기라서 못하는 거야.
어, 넌 잘 안 해.
어우, 야, 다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